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의 지혜로 계수할 수밖에 없는 은혜 받을 기회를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허물투성인 저희를 이렇게 사랑으로 맞아주시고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요력에 따라 대림절 이렇게 첫 번째 주일 예배를 올립니다. 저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가난도 아니고 궁핍함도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을 얻고 누리려고 헛된 생각만 했던 지난 날들의 부끄러움, 지난 지난 날들의 정말 부끄러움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회개의 눈물을 흘립니다. 제 탓임을 고백하며 회개의 가슴을 치며 또 부르짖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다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몸으로 실천으로, 정말 몸으로 실천하며 봉사하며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배웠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laughs> 목소리 엄청 잠겨있는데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하지만 불편하시더라도 다소 양해를 구합니다. 네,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과 죄사함 그리고 성령 충만을 통한 기쁨이, 그러니까 그런 것이 생명입니다. 기쁨이 충만한 생명을 소유하는 리더십을 통해 교회와 가정과 인간관계 속에서 주님을 높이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이사야는 오늘 본문을 통해 징계 형벌보다 용서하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고통이 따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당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를 통해 회복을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백성들이 돌아옴을 기다리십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런 대림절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은혜가 있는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긍정적이고 완성되는 그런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성취하려고 예수님이 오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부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산다고 그러니까 착각하고는 하나님을 떠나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직후에는 실제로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에 온갖 좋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으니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몸과 마음, 공동체에 그러니까 이상징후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떠나 무질서하게 살다 보니 마음은 삐뚤어지고 몸에 병이 생긴 것입니다. 삐뚤어진 마음으로 살다 보니 사람 사이에 대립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대립하고 다툼, 이렇게 다툴수록 몸의 질병이 더 악화됩니다. 대립하고 다투는 사이에는 희망이 그래서 없습니다. 공동체의 힘도 또 약해집니다. 하나님을 떠나 잘 먹고 잘 산다고 하지만 공동체의 힘이 떨어지다 보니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고 추풍낙엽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하나님 없이 잘 살려고 했는데 그 결과는 비참하고 처참한 생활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백성들을 어찌해야 하실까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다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 향해 회복의 소망을 주시고자 오늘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성도들에게는 원수들이 있는데 혈과 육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고 하였습니다. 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육 장 십칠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이후로 일평생 주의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수많은 고난의 흔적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최초의 사람인 아담을 타락해 한 그 마귀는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해치려고 우는 사자처럼 계속 이렇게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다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은 말씀하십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구 절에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유다서 일 장 삼 절에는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 절 십팔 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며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원수의 나라들, 니느웨, 바벨론, 애굽, 그런, 그런 애굽을 멸시하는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즐거운 노래를 부르고 주께 영광과 찬송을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고통을 가져다주는 존재가 얼마나 무섭고 대단한지 사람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리워야단과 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리워야단은 견고하고 크고 강하며 꼬불꼬불한 뱀이라고 했습니다. 용은 바다에 있습니다. 리워야단과 용은 백성들을 망하게 하는 사탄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리워야단과 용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시험에서 노예로 삼아 버리면서 사망으로 이르게 하는 일종의 상징적 그런 동물입니다. 죄를 짓는 사람들은 이런 존재의 노예가 되었으므로 이런 존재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이기실 수 있습니다. 사탄의 노예로 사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리워야단을 벌하시고 용을 죽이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아름다운 포도원에서 노래하게 하십니다. 솔로몬 때 백성들이 포도나무 아래서 평안하게 이렇게 산 적이 있었다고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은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과일나무로 풍요와 그러니까 번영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포도원은 평안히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친히 포도원 지기가 되십니다. 그래서 때때로 물을 주고 밤낮으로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아무든지 포도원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으십니다. 이는 백성들이 포도원의 가지이고 백성의 공동체가 포도원이라는 의미입니다. 포도원지기 하나님께서 포도원이 되는 백성들을 이렇게 보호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포도나무로 이고 아버지를 농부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입니다. 화평을 깨뜨린 그런 게 인간입니다. 이것의 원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죄악의 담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담으로 시작해서 역사의 종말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이로써 인간은 죄에서 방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화평 관계가 유지됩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인간이 그것을 거역함으로 하나님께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백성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라. 인간이 하나님께 화평하는 첫째 조건은 여호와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이십사 절은 이 십자가의 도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야만인이나 구별 없이 동일하게 역사한다고 했습니다. 구원받는 자만이 그 능력에 감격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면 하나님께서는 화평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겸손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은 찔레와 가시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마귀의 행동을 그러니까 어느 한계까지는 그대로 두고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반드시 그것들을 멸하여 성도들을 다시는 괴롭히지 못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찬송을 부르며 노래에 즐거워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강대국들은 하나님께서 멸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애굽에서 바로로 인하여서 많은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밀어 내려서 그들의 장자들의 죽음을 정말 그 죽음을 인하여서 애굽 전역에는 곡성이 메아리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즐거운 비명이 터져 나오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의 승리로 마귀는 힘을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지금 이렇게 지금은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 세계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께서 재림하시면 그 기쁨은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포도원의 농부신 하나님, 포도원지기는 포도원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시겠습니까? 농부가 가꾸는 나무와 과수원을 미워하기나 귀찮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 중에는 그런 농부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런 그렇게 결코 포도원을 미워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포도원으로 선택한 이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를 멈추셨습니다. 찔레와 가시가 나무나서 포도원을 잠식한다고 해도 농부는 그것들을 자르고 박고 모아서 불에 사릅니다. 만약 그렇게 안 한다면 찔레와 가시가 포도원지기와 친구가 되자고 덤벼들 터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해치는 찔레와 가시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이는 백성들 용서하신다고 반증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뿌리가 바뀌고 우미 돋고 꽃을 피울 것입니다. 야곱은 백성들의 조상입니다. 즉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백성을 용서하신 하나님이 백성들의 삶에서 결실을 얻으실 터이고 그 결실이 지면을 채우게 될 것입니다. 백성들이 결실을 얻을 때 하나님이 자기들을 용서하셨고 회복시키신다는 믿음을 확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책망하실 때도 원수들의 행동과는 다르게 하셨습니다. 원수들은 백성들을 죽였지만은 하나님은 백성을 적당히 견책하셨을 뿐입니다. 아담의 불의가 용서받고 죄 없이함을 받은 것입니다.
용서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 관계 회복의 길입니다. 우리도 용서의 길에 서십시다. 세 번째로 죄인들을 징계하신 하나님. 오늘 삼 절 사 절 나 여호와는 포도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있는 이렇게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진레와 형극이 나를 대적하여 싸운데 하자 내가 그것을 받고 모아 불사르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포도원으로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경영하는 목적은 재물을 얻는 데 있지 아니하고 열매를 얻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가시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맺도록 때때로 물을 주고 가지치기도 하시고 벌레도 붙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는 성도들이 성도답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마귀가 해치지 못하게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하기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야곱을 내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다고 사십삼 장 일 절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를 받으면서 사십니다. 용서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제단에 다른 것을 두지 않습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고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아세라와 태양상을 세우기까지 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백성을 용서하실 때는 제단에 있는 모든 우상이 치워질 것입니다. 우상의 제도들이었던 이런 돌을 부서진 쇳돌처럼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과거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그러니까 떠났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징계 표시가 있었습니다. 견고한 성읍이 적막하였고 성읍이 적막하였고 사는 곳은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음을 알고 믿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생각은 하나님을 떠나 있고 행동 역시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나타납니다. 이런 사람은 지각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지각이 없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고 백성들을 지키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해 마음을 돌이키실 때까지 시간이 얼마만큼 걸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화평을 회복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파괴한 원인이 나에게 있음을 시인하고 화평을 위하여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대가로 화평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림으로 그 인생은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될 것이며 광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세상의 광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지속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성도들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백성들을 잡아주시는 하나님. 비록 지각이 없는 백성이라고 고통을 당하고 보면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이 고통의 원인을 살펴봅니다. 그 원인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입니다. 입술로 하나님보다 어떻게 해요? 아세라와 태양신을 찾았고 마음과 생각으로 우상을 의지하며 그러니까 행동으로는 우상에게 절하했던 죄를 깨달았습니다. 죄를 깨달았다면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백성을 향하여 과거의 영광으로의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백성들을 노예처럼 묶어두고 부렸던 사단을 하나님이 물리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께 돌아오는 백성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그 기뻐한 날이 오늘 백성들에게 다가왔습니다. 뿔뿔이 흩어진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모으십니다. 백성 중에는 이방으로 끌려가서 온갖 고생을 하며 생존하고 거기서 재산을 모았다 해도 그것은 이방인들에게 다 뺏기고 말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뺏겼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두를 빼앗긴 백성을 예루살렘 성전으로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게 할 것입니다. 비록 이 땅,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망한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그야말로 전화위복입니다.
백성들은 이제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세상에 소망을 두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 회복하심을 믿게 될 것입니다. 왕성한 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우미 트고 꽃이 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에서 채우리라고 했습니다. 이는 장차 오는 후손들이 번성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에 대하여 노하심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사 절 그리하여 이스라엘 포도원이라고 했는데 포도원을 잘 가꾸어서 많은 수확을 거두라고 하십니다. 여기에 야곱의 뿌리라고 하였는데 이는 그의 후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택한 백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택한 백성들의 후손들이 잘돼 왕성할 것을 표현하실 때에 뿌리가 박히며 우미 돋고 꽃이 피고 결실하여 지면에 채워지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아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마귀가 멸함을 받으면 교회는 반드시 부흥이 될 것입니다. 지상교회는 전투하는 교회라 평안할 날이 없지만 천상교회는 영원히 평안하며 주와 같이 영생극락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귀는 힘을 쓰지 못하여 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왕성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완전히 멸하시는 날에는 세계 모든 성도들이 즐겁게 찬송을 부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를 받고 왕성한 복을 누리고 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현재 고난을 참고 견디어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이런 소망이 있기에 세상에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영광스러운 날을 위해 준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명하시고 있습니다. 속히 영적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명을 크게 붙잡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큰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돌이킨 이스라엘을 통해 구원 역사를 성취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도구로 써 주실 것입니다. 큰 사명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들 구속해 주시기 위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죄악의 암흑에 끌려 깔려있던 이 세상에 오늘도 이렇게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악으로 만연된 세상을 광명의 새날로 변화시켜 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주님 손잡고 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교회 공동체가 서로서로 관심을 두고 위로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선을 이루고 선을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영혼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심정으로 섬기면서 상처받은 마음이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생활 환경에서 이렇게 생활 현장에서 성령의 교통하신 은혜에 따라 말씀을 실천하는 생활이 이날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늘 백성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서로 격려하고 위로받고 싸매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자교회 주변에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저희의 모습을 보고 교회를 향하여 오해하거나 잘못된 생각들이 변하고 긍정적으로 변화해 구원으로의 초청에 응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각자의 직분자가 먼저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뿌리를 내리고 활동의 열매가 사랑과 믿음 속에 탐스럽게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갖가지 사연을 들어주시옵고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는 귀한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